안녕하세요, 코코수리입니다. 무더운 여름 에어컨이 너무 절실한 계절인데요. 혹시 에어컨을 빵빵 틀고 싶지만 전기요금이 걱정돼서 그러지 못하고 있는 분들을 위한 몇 가지 꿀팁을 소개합니다. 특히 요즘 창문형 에어컨이 대유행인데요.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창문형 에어컨에 좀 더 특화된 꿀팁입니다. 첫 번째, 껐다 켰다를 반복하지 말자. 요즘 나오는 창문형 에어컨은 대부분 전기세를 줄여주는 인버터 방식인데요. 인버터 방식은 스스로 가동을 조절하는 제품을 말합니다. 적정 온도가 되면 모터가 꺼지는 게 아니라 회전수를 낮추며 대기하다가 온도가 높아지면 다시 빠르게 돌아가죠. 그래서 창문형 에어컨은 자주 켰다 껐다 하지 말고 적당히 적정 온도를 설정해두고 켜두는 것이 오히려 이득입니다. 두 번째, 24에서 26도로 설정하기. 창문형 에어컨은 적당한 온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일반적으로 24도에서 26도가 적정 실내 온도입니다. 이보다 더 낮은 온도로 설정해서 계속 켜두는 건 아무래도 인버터 방식이라고 해도 모터의 회전 속도 갭이 크기 때문에 이 적정 온도를 지켜주는 것이 전기요금을 아끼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. 세 번째, 낮은 온도로 바람 세기는 강하게. 바람 세기도 조절해주면 도움이 되는데요. 처음에 켰을 때는 아무래도 실내에 더운 공기가 많고 적정 온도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짧을수록 유리하니까 막 켰을 때는 희망 온도를 최대한 낮게 바람 세기를 강하게 했다가 어느 정도 실내 온도가 내려가면 그때부터 희망 온도를 24에서 26도 사이로 맞춰놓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넷째, 필터 청소를 하자. 에어컨을 늘 청결하게 관리하는 것도 요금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에어컨 필터에 먼지가 많이 쌓여있는 경우에는 더운 실내 바람을 빨아들이는 힘이 약해지는데요. 그러면 원하는 온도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에어컨 필터는 주기적으로 자주 청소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지금까지 창문형 에어컨의 전기요금 절약 방법을 알아봤는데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